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그래서 노숙자 선생님들이 우리 센터에 안산, 부산 운영하면서 오면 그냥 안 보내고 꼭 이 스위치 세 번을 켰다 켰다 해라 해가지고 교육을 시켰어요. 5년 동안 하니까 이제 다들 깨달아가지고 자립을 하죠. 스위치를 봐봐. 스위치 집에 와서 하면 돼. 스위치를 쫙 내가 스위치 켜봐라 이러면 켤 거 아니에요. 그냥 켜면 누가 스위치 켰냐 물어보면 내가 켰지요. 스위치 꺼봐라. 뭐 끄지. 누가 껐냐? 내가 껐죠. 내 인생의 스위치는 내가 올리고 내가 내려온다고. 내 인생은 내 책임이다고 딱 깨달으라 그래. 금방 자. 맨날 부모 탓하고 뭐 누구 탓하다가 열쇠를 딱 자기 쪽으로 끌고 오게. 첫 번째는 열쇠를 내 쪽으로 가져오라는 거야. 그래 내가 마음대로 사용할 거 아니야. 맨날 탓하다 보면 열쇠가 저쪽에 있으니까 나는 어떻게 할 수도 없어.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동안 노숙을 뭐 5년 했든 10년 했든 아무 상관없다. 지금 스위치 올리면 밝아지니까 지금부터 출발. 그럼 세 번째 이게 중요해. 스위치를 딱 내려오는데 왜 우리가 어두워져? 네가 내려오는데? 그건 네 혼자가 아니야. 네가 스위치 내려도 가족이 다 어두워져. 네가 스위치 올리면 가족이 다 밝아지니까 네가 개인이 아니라 말이야. 전체라는 걸 알아라. 그래서 다 눈을 떠서 자립을 한 거거든. 1차 5개년 노숙자 한국 업식이 됐는데 성공했어요. 지금 노숙자 막 보이는 사람들은 프로 노숙자에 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 누가 구원을 안 해줘서 못 하는 게 아니야. 지금도 뭐 이렇게 손 벌리면 다 도와주거든요. 일어나겠다. 근데 그런 분들은 그냥 노숙자가 좋았습니다. 하는 분들. 뭐냐면 여기가 뭐 얻어먹고 있고 저기가 뭐 그냥 생활을 하는데 지장 없으니까 돈 좀 나온 거 다 쓰고 뭐 그런 상태에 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그냥 고민이 무슨 상황이 달라져서 해결할 줄 알고 상황을 바꾸려고 애를 썼는데 상황 달라지기 전에 내 마음 바뀌는 거는 금방 할 수 있으니까 그거부터 해봐라. 해보면 편안해지면서 주위가 보이고 주위가 도와주는 사람으로 바뀌어.
사람은 고민은 매일 있잖아요. 매일 있는데 그 고민을 그러니까 어떻게 그 고민을 풀 줄을 모르지.
그렇지, 그렇지. 그럴 때 이제 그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멘토라든지 이런 이제 뭐 이런 분들, 혹은 유튜브를 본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찾아뵙고, 그게 또 인연대라 그래. 인연대가 딱 맞으면 불이 딱 들어오는 상태가 있어. 그러면 그걸 평생 우려먹는 거예요. 평생. 그거 가지고 계속. 오늘 오신 분도 교장 선생님이었는데 그때 내가 해준 그 이야기를 2001년도 해줬는데 지금까지도 그걸 가지고 사용하고 있대요.
하나 딱 얻어먹으면 돼. 좀 관심을 가질 때 살짝 이야기해주면 아 하고.
그러니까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왜냐면 던져놨을 때 관심을 안 가졌을 때는 일러줘도 강도가 약해. 근데 관심을 좀 가질 때 아, 바로 그거네 이렇게 하면서 진하게 가슴에 와닿아. 그 진하게 와닿지 않을 때는 여기 머리에서 왔다 갔다 해야. 인생은 요 머리에서 가슴까지 요 33cm 여행이에요. 가슴에 불이 들어오면 행동으로 옮겨진다는 이 특징이 있어. 그래서 늘 가슴에 불이 들어오냐고 물어보는 거거든. 가슴이 뛰나? 가슴이 설레나? 가슴에 기대가. 오늘도 기대가 되나? 오늘 하루가 설레지나? 이렇게.
아름답게 보여라.
그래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아니 진짜 여기는 너무 좋아 상태가.
이게 이제 도선국사께서 일찍이 우리나라는 10성지가 있는데 성인들 나올 만한 명당지가 그 중에서도 제일 좋은 피난처가 이곳이다. 그랬으니까 오보면 이제 우와 진짜 좋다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생각이 나. 아, 이런 질문도 해봐야 되겠다. 그럼 이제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덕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